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14장입니다. <clears throat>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전엔 세상 낙 기뻤어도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다만 내 비는 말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로 10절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를 시작하겠습니다. 살에 있습니다. 살. 빌립보서 다음에 살 있습니다. 빌립보서 다음에 살 쪽에 있습니다. 살. 데살로니가 전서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천천히 찾으세요. 괜찮아요. 네. 천천히 찾으세요. 급하게 하면 더 안 돼요. <laughs> 천천히 찾으셔도 괜찮아요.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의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우리는 여러분 모두를 두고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에 여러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둔 소망을 굳게 지키는 인내를 언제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하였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가운데서 여러분을 위하여 어떻게 처신하였는지를 여러분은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신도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으로부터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만 울려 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여러분의 믿음에 대한 소문이 각처에 두루 퍼졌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두고는 우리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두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찾아갔을 때에 여러분이 우리를 어떻게 영접했는지, 어떻게 해서 여러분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며 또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이들, 곧 장차 내릴 진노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오시기를 기다리는지를 그들은 말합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아름다운 소문, 믿는 자의 본이라는 제목입니다. 오늘부터는 디모데 전서를 시작합니다. 데살로니가 전서를 시작합니다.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바울 사도가 1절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실루아노하고 디모데와 같이 전도 활동을 계속하고 있는 중에 디모데를 데살로니가 교회에 보냅니다. 그에게 이 데살로니가 전서의 편지를 들려서 디모데를 이 데살로니가 교회로 보냅니다. 그에게 전달한 편지가 바로 데살로니가 전서고요. 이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 사도가 2차 전도 여행 때 개척한 교회입니다. 마케도니아 지역에 빌립보, 데살로니가 뭐 이런 지역이 있었죠. 그래서 빌립보에서 전도를 한 후에 그 다음에 데살로니아 지역으로 가서 데살로니아에 전도를 하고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근데 이 데살로니아에서 많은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래 머물지를 못했나 봐요. 오래 머물러서 그 데살로니아 교인들에게 어떤 복음을 더 분명하게 전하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늘 아쉬웠나 봅니다. 바울 사도가. 그래서 바울 사도가 이 데살로니아 교회에 서둘러서 편지를 보낸 것 같습니다. 이 데살로니아 교회에 보낸 이 편지, 데살로니아 전서가 쓰여진 연대는 학자들에 의하면 주후 51년경이라고 그럽니다. 주 51년경이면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한 30년 정도, 아니 20년 정도 흐른 다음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신 다음에 20년 정도 흐른 후입니다. 그러니까 주후 기원 후 51년경이라고 이렇게 학자들이 주장하는데, 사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마가복음, 마태복음, 누가복음이 주후 70년 이후에 쓰여졌죠. 학자들이 그렇게 연구한 결과를 말하는데, 그러니까 마가복음이 복음서 중에 제일 먼저 쓰여져서 주후 70년 이후, 그 다음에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이런 순서로 기록된 것으로 연구한 신학자들에서 말해지는데, 그러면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복음서보다 최소한 20년 먼저 쓰여졌죠. 그죠? 복음서에 최초로 쓰여진 마가복음이 70년대라고 그러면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51년에 쓰여졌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20년 전이죠. 그러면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20년 후, 마가복음, 복음서는 예수님이 돌아가신 후에 40년 후에 쓰여진 겁니다. 그래서 신약성경 전체에서 아마도 데살로니가 전서, 이 51년경에 쓰여진 이 데살로니가 전서가 신약성경 전체 중에서 최초로 기록된 성경이 아닐까, 이렇게 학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잘 보시면 돼요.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영접한 후에, 그리고 한참 동안을, 한 10여 년 동안을 그 아라비아에 가서 이제 많은 성령의 도우심으로 하늘의 비밀을 받죠. 공부를 많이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안디옥으로부터 시작해서 전도여행을 떠납니다. 그리고 아시아 지역을 지나 마케도니아 지역을 전도하고, 물론 마지막에는 로마까지 전도하고 거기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는데, 이 데살로니가 전서는 2차 전도여행 때 개척한 교회로 51년경에 이들에게 보낸 편지가 오늘 데살로니가 전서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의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기억을 말씀하고 있어요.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오래 머물지 못했다고 그랬잖아요. 핍박이 좀 심해가지고. 그랬을 때 데살로니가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그들에 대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 대한 기억을 하면서 늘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말씀하고 있죠. 편지를 보낸 바울이 이제 편지에다가 옛날을 회상하면서 지금 쓰고 있습니다. 무엇을 회상하냐면 거기 3절을 회상하고 있죠. 그러니까 2절 마지막에 보면 하나님께 감사드리는데 여러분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절을 말하죠. 제가 읽어볼게요. 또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둔 소망을 굳게 지키는 인내를 언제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사도에게 기억되는 데살로니가 교회의 모습은 믿음의 행위를 했던 사람들, 사랑의 수고를 했던 성도들, 그리고 인내를 가지고 소망을 향해 나아가는 그런 성도들의 모습을 기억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기억들을 지금도 바울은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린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에 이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은 그 바울이 전한 복음을 기쁨으로 받았다고 합니다. 기쁨으로 그 말씀을 받아들여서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도 있죠. 6절입니다. 여러분은 많은 환난을 당하면서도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데살로니가 교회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그래서 사람들에게 믿음의 행위, 사랑의 수고, 소망을 굳게 지키는 인내를 기억하는 사람이 되었잖아요. 저와 여러분은 오늘날 어떤지 한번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기억하고 있을까? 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기억되고 있을까? 그리고 혹시 나는 말씀을 받을 때 기쁨으로 받고 있는가? 네. 저도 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러분도 그런 생각을 하면서 신앙생활을 하셔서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신앙의 모범이 되는 데살로니가 교회를 칭찬하는 말씀도 있습니다. 7절, 그리하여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신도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모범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은 기쁨으로 말씀을 받고 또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으니 당연히 신앙인으로서 모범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이들이 모범이 되고 있는 모습을 몇 가지 기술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회의 사람들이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게 믿음에 대한 아름다운 소문이 났는가, 그 소문들에 대해서 한 세 가지 정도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소문이 났냐면 거기 9절에서 10절입니다. 9절, 10절을 제가 읽어볼게요. 그들은 우리를 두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찾아갔을 때 여러분이 우리를 어떻게 영접했는지, 어떻게 해서 여러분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기는지, 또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그 아들 곧 장차 내릴 진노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오시기를 기다리는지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신앙의 모범이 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해서 사람들이 소문을 들었는데 어떠한 소문을 들었냐면 바울 사도가 데살로니가 교회에 전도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할 때 그들이 어떻게 바울 사도를 대했는지, 어떻게 영접했는지에 대해서 그 소문이 났고요. 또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겼는지에 대해서도 소문이 났고요. 또 어떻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고 있는지를 소문이 났습니다. 이 세 가지가 소문이 난 거죠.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처음 바울이 데살로니가에 와서 복음을 전할 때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기쁨으로 말씀을 받은 사람들은 바울 사도를 일행을 잘 대접했겠죠. 물론 바울 사도도 그들을 존중하고 그들에게 전심으로 복음을 전했죠. 그 바울 사도들이 전심으로 전한 그 모습이 5절에 있습니다. 5절 제가 읽어볼게요. 우리는 여러분에게 복음을 말로만 전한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하였습니다. 우리가 여러분 가운데서 여러분을 위하여 어떻게 처신하였는지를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복음을 마음과 마음을 다해서 전하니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들도 그 마음을 받은 거죠. 그래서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된 거죠. 응? 두 번째, 어떻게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섬겼는가? 그들이 행한 행위들을 소문이 났고, 세 번째, 어떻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가? 지금도 믿음으로 복음의 말씀대로 살고 있다는 거죠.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그 믿음의 본을 보면서 과연 나는 지금 누구에게 본이 되고 있는가를 생각해 봅니다. 본이 되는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를 간절히 저 자신에게 다짐해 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사실 근데 믿음이라는 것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고 또 쉽지도 않지만 우리 스스로 할 수도 또는 하기도 어렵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도와주시면 어쩌면 가장 자연스럽게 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하기에 믿음이라는 것이 우리 자신만을 힘으로는 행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을 본받는 성도가 다른 사람을 다른 사람의 본이 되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의 누군가의 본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야 됩니다. 예수님에 따라가야 되죠. 그리하면 다른 사람에게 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은 아름다운 일이고 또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이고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 믿음, 소망, 사랑이 있기에 어쩌면 당연한 일인지도 모릅니다. 오산교회 여러분 모두 믿는 자의 본이 되어서 아름다운 소문을 많이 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오늘도 붙잡아 주셔서 기쁨으로 말씀을 받고 주님을 섬기며 많은 사람들에게 신앙으로 아름다운 소문이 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우리 모두를 붙잡아 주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314장 찬양드리고 기도드립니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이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네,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처럼 우리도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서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또 다른 사람들의 본이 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간절히 원하는 마음 가지고 기도드리겠습니다.